안녕하십니까. 주말에도 촬영하고 있는 일요일이잖아.
그렇지.
차파서 홍엠씨입니다. 오피디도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판매한 차량 어, 소개하는데 홍네시스 알아, 오피디?
홍네시스?
아, 제네시스도 굉장히 잘 팔아가지고 또 이제 별명 제가 하나 지었습니다. 오늘의 차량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입니다. 아, 근데 gv 칠십 사실 찍기 좀 두렵습니다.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첫 영상, 첫 차 리뷰 영상이 이십 년도가 그래. 이십 년 십이월인가 이십일 년 일월인가 그런데 그때 차량이 이제 조선의 마칸 지브이칠십이라고 했다가 엄청나게 악플로 두드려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제 영상 중에서 제일 댓글 많은 그거야. 오늘도 달렸더라고. 어젠가? 볼품 없다. 아, 지금도 볼품 없지만 그때는 더 볼품이 없었습니다. 자, 제네시스 지금 진짜 안전한 프리미엄 차량이라고 정말 소문이 자자한데 사실 수입 차량보다 국산 차량의 발주 기간은 훨씬 더 깁니다. 제네시스 이거 발주는 얼마나 걸릴까?
한 두 달 걸리지 않나?
적어도 삼 개월. 근데 옵션이 파퓰러 패키지 뭐 이런 거 들어가잖아.
그렇지.
그러면 오 개월. 근데 또 이제 뭐 파퓰러 패키지에다가 뭐 이 열 옵션, 각종 옵션 넣게 되면 한 칠 개월까지 소요가 됩니다. 그 정도로 너무나도 인기 많은 게 바로 제네시스 gv 칠십입니다. 자, 외장 색상 비크블랙입니다. 그리고 칠월부터 개별 서비스 종료됐잖아.
아, 맞아.
어, 어제 날짜로 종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차량가가 조금씩 다 상승은 어, 합니다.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상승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억 넘는 차량들은 거의 다 한 백사십만 원이 붙고요. 그 이하 차량들은 조금 더 붙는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이 차량 이 점 오 터보의 스탠다드가 아닌 스포츠 패키지입니다. 옵션 포함 총 차량가 육천사백오십오만 원인데 스탠다드 모델과 뭐가 다른지 한번 어, 살펴볼게요.
어,
자, 제네시스 마크 똑같습니다. 멋있잖아. 어, 벤틀리 따라 했잖아.
너무 멋있다.
근데 이쁘잖아. 그럼 된 거야. 어, 마크 굉장히 멋있고 파워돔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릴 보시게 되면 유광이 있기는 한데 그레이 같은 찐그레이 유광으로 된 아주 멋있는 벌집의 느낌을 또 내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 있으면 전방 카메라 딱 여기 있죠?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아, 요 부분이 전방 아, 센서입니다. 아래쪽도 근데 그릴에 포인트를 뒀기는 했는데요. 요 부분도 이런 똑같은 재질로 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기는 합니다. 어우, 범퍼 부분도 상당히 깔끔하게 세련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측면에서 우리가 스탠다드 모델과 어, 스포츠 모델의 차이점은 바로 이 휠입니다. 어, 환공포증 알잖아? 환공포증. 아, 예전에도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이 부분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아요. 남성분들은 이런 스타일 좋아하실 거예요. 어필 괜찮지?
어, 어, 괜찮아.
근데 여성분들은 확실히 스탠다드의 그냥 그 깔끔함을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휠도 보시게 되면 일반 크롬 색깔이 아니라 그릴과 똑같은 색깔이야. 어, 조금 진한 그레이, 진한 그레이 맞나? 뭐 진한 그레이 같은, 진한 블랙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미쉐린 타이어, 일본 여행 갔잖아. 아, 미쉐린 유명하더라고, 일본에서도.
아,
어, 지하철역에서도 심심찮게 요거, 요거 볼 수 있었습니다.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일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야, 캘리퍼도 블랙으로 제네시스 딱 레터링 들어가 있고, 요런 블랙, 어, 느낌 아주 좋습니다. 어, 멋있어요, 진짜.
아, 그리고 요거 설명 한번 안 드렸네요. 두 줄의 헤드라이트, 이제는 제네시스의 진짜 뭐랄까 어, 시그니처가 된 것 같습니다.
시그니처.
근데 원래 요 부분에 뭐 들어가 있잖아. 지브이팔십이나 뭐 지팔십이나 다 들어가 있는데 지브이칠십에는 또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그렇지.
소프트 클로징도 당연히 빠져 있어요. 에, 이거는 지브이팔십 들어가죠, 옵션을. 어, 지브이팔십에서만 옵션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자, 요런 부분들을 보게 되면 윈도우 몰딩, 그리고 요 부분도 손잡이도 어, 진짜 멋있게 색깔 다르게 매칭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와, 여기도 그레이네. 오, 멋있다. 멋있다.
자, 오늘 차량이 세 대입니다. 어, 엑스포 엠사십아이, 카엔 쿠페, 다 쿠페형이잖아.
그렇지.
그런데 전형적인 쿠페형이 아니에요. 전형적인 지브이칠십, 그리고 왜건 스타일, 일반 에스유브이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 쿠페형 같기도 하고
어, 쿠페형 느낌이긴 나.
나, 이, 좀 애매합니다. 예, 국산 차량 왼쪽에 있잖아. 어, 왼쪽에 주유구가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지.
자, 후면 보시게 되면 일단 전면이랑 어, 제네시스의 이 말씀드린 시그니처 두 줄의 헤드램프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멋있다.
음.
그리고 이 부분이 사실 기아 소렌토 뭐 이런 것들은 여기 위에다가 숨겨져 있는데 제네시스는 아직까지 아, 그 정도로 우리가 프리미엄인데 이미 자체가 프리미엄인데 꼭 뭐 넣어야겠어? 라는 식으로 이렇게 대놓고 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요즘 트렌드가 좀 아니다. 어, 이제 뭐 페이스리프트나 풀 체인지가 되면 좀 바뀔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자, 요 부분 배기가 동그랗잖아. 스포츠라서 그런 거야. 어, 스포츠라서 이렇게 동그라미가 어, 배기가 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뭔가 팝콘 막 터트릴 것 같은, 터질 것 같은 그런 어, 느낌이지만 그냥 디자인만 스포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륜 모델이고요. 무조건 후륜도 있습니다. 자, 여기 막 누르면 안 돼요. 여기는 이제 후방 카메라고요. 요 부분 누르시게 되면 트렁크가 오픈이 또 됩니다.
야.
자, 벤츠 우산 채웠잖아.
제네시스는 용품을 안 챙겨주더라고.
용품 줘. 주는데 대리점에서 출고하셨을 때 우산을 두 개 줍니다. 그리고 요런 박스 같은 거 하나 주는데 키링 몇 개 들어가 있고, 어떻게 하냐, 지브이팔십 또 오너였잖아요. 아, 우산 두 대, 우산 두 대, 우산 두 개 넣어주더라고요.
아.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용품 들어가 있네요. 여기 어, 지브이칠십 용품 들어가 있고요.
아.
이 열 폴딩 됩니다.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 지브이칠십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냐? 들어가겠습니까? 예. 육천사백오십오만 원 차량에 에어 서스펜션 있다. 제네시스 망한다. 저도 제네시스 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 자, 트렁크 공간 괜찮았어요. 이 열 한번 볼게요. 아니, 실내 볼게요. 자, 실내 와봤습니다. 일단 실내에서 우리가 가장 어, 주목해야 할 점은 이 디스플레이가 아닌가.
아.
사실 지브이팔십, 지팔십에도 동일한 디스플레이가 또 들어갑니다. 이게 사실 요즘 트렌드는 또 아니거든.
이거 좀 다른 것 같아, 제네시스 포인트는.
어, 요즘 트렌드는 아니야. 요즘 트렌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그런 벤츠 따라한 거 같잖아, 테슬라나.
그렇지, 그렇지.
근데 탁 누르면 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아, 그런 이제 뭐 매직 마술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선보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네요.
아.
자, 이 부분이 뭐냐면 지문으로 우리가 시동을 켜고 끌 수 있는, 그러니까 역할을 하는 거야. 내 지문이 여기 키 역할을 또 하는 겁니다.
어.
자, 시트 보시게 되면 사실 이게 조금 더 옵션을 추가하게 된다면 퀼팅 시트가 들어가요. 근데 이 부분 뭔가 막 우리 혹시 담배 피다가 담배재 떨어뜨리면 바로 이제 구멍 날 것 같은, 어, 이건 무조건 다 뚫리지.
어. 아, 이거 뚫려, 뚫려. 음.
다 뚫리는데 조금 그냥 이제 번질 것 같은, 불날 것 같은 어, 그런 소재로 또 되어 있습니다. 뭔가 좀 아쉽겠네요. 사실 많이들 찾으시는 게 베이지 시트입니다. 이제는 원래 처음 나왔을 때는 스포츠 모델에 베이지 시트를 어, 선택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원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이제는 베이지 시트도 적용 가능합니다. 자, 요런 조그 다이얼 아주 이제 랜드로버를 잘 베꼈습니다. 예, 그리고 스포츠에만 들어가는 스티어링 휠인데 사실 이 디자인이 너무나도 이뻐요. 어, 쓰리 스포크 휠로 바뀌었는데 원래는 투 스포크 휠입니다. 또 어떻게 하냐, 지브이팔십 탔잖아. 아, <laughs> 지브이팔십에 이 gv 칠십 스포츠 스티어링 휠을 튜닝하시는 분 많아요. 어, 근데 이게 팔십만 원 정도 한다.
어.
어, 할만하잖아.
어.
자, 도어 트림 보시게 되면 이런 부분은 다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요. ambient light도 그냥 은은하게, 어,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사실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눌러야 되잖아.
그렇지.
뭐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켜려면, 작동을 하려면 다 이 터치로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즉각적으로 반응이, 왜냐면 운전하다가 언제 이걸 눌러 이걸, 아 이렇게 이게 좀 불편하단 말이야. 근데 타시는 분들 좀 적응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깜빡이 제네시스잖아.
어, 멋있어.
어, 청화롭다.
어.
어, 그리고 내비게이션 뭐 볼 수 있는, 아직까지 제네시스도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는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페이스리프트 되면 어느 정도 어, 뭐 적용시켜 줄 것 어, 같네요. 야, 디지털 계기판에다가 뭐 옵션은 나무랄 데가 없어요. 파퓰러 패키지 일 들어갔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 들어갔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갔습니다. 이 정도 세 개 옵션만 들어간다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가성비 있게 타는 지브이칠십이 되지 않을까 어, 싶네요. 오피디 gv 칠십 육천사백이잖아.
그렇지.
사실 이 금액이면 수입차 못 탈 수 있지?
삼 시리즈?
삼 시리즈 vs gv 칠십.
gv 칠십 갈 것 같아, 나.
저도 사실 이 정도 급이라면 지브이칠십을 어, 갈 것 같습니다. 옵션 좋잖아. 어, 외관 이쁘고 실내 디자인 괜찮고, 그렇지만 욕심을 조금 낸다면 뭔가 옵션 좀 더 넣으면 뭐 한 칠천 후반 정도 가지 않을까.
음.
그렇지만 그렇게 되면 지브이칠십이 아니거든. 지팔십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지브이칠십을 좀 가성비 있게 접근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어, 하이패스 어디 넣었냐? 하이패스 카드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어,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다가 넣으시면 되고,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잖아. 아, 좋다 좋다. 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야지 차다. 제가 봤을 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게 아닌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 굳이 필요하냐.
맞아. 맞아, 맞아.
근데 필요한 것 같지 않아?
나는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당연히 옵션이 있으면 좋은 거야, 이 바보야. 자, 이 열 한번 볼게요. 자, 이 열 나왔습니다. 일단 이 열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열이 뭐다?
통풍 시트 된다.
와, 쩐다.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건 꼭 넣어야겠지.
어.
사실 이 열에 통풍 시트 있으면 제가 항상 고급차라 했는데 제네시스는 고급차야. 어, gv70 고급차입니다.
어, 맞.
자, 요런 부분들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라도 들어가 있는 게 어디야?
그렇.
어, 괜찮다. 이 열 공간감도 사실 카엔 쿠페랑 거의 비슷한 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실 시트 퀼팅 빠진 건 너무나도 아쉽다. 어, 공간감 좋고 이 열 컴포트 옵션 넣으면 이 열의 통풍 시트도 가능하고, 너무 켜고 싶지만, 너무 그리고 지금 리뷰를 열정적으로 하고 싶지만, 야, 죽을 것 같아. 너무 더워. 불과 한 두 시간 정도 샤워하고 나왔거든요. 땀으로 샤워를 한 것 어, 같습니다. 일단 블랙 색상으로 스포츠 모델은 블랙 색상을 뽑으셔야지 요런 좀 깔맞춤한 느낌을 어, 줄 수가 있다. 자, 칠월 즉시 출고 가능한 리스렌트 어, gv70 물량 말씀드릴게요. 색상 다양하게 이 점 오 스탠다드, 뭐 삼 점 오 스탠다드, 어, 스포츠 패키지, 디젤 다양하게 준비했고 옵션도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gv70 아직도 몇 달 기다리면서 사신다고요? 리스렌트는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리스렌트로 gv70 타고 싶으신 분들 홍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너무 힘드니까 끝내자. 감사합니다. 와, 와.